돼, 이제 준석이?
네.
응. 여기 됐어, 이제? 자, 그러면 그 밑에 줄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자. 얘는 묶어냈어, 안 묶어냈어? 묶어냈거든? 맞죠? 이제 K가 얼마부터? 일부터 N까지의 N 빼기 일 C에 K 빼기 일 곱하기 엔씨 N 빼기 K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, 지금. 근데 갑자기 바로 훅 내려와, 안 내려와? 내려오고 있거든. 얘가 도대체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네, 우리가. 맞아, 안 맞아? 뭔가 이항정리하고 관련이 있나 보지, 뭐. K에다 일 넣어봐, 그냥. K 일 넣어보면 어떻게 돼?
N 마이너스 일 C요.
영. 얘는?
N, N 마이너스
얘는? 이렇게 되나요?
네.
그럼 얘 n 빼기 일 제곱의 상수항. 얘는 n 제곱의 n 빼기 일 제곱의 계수. 둘이 더하면 n 빼기 일 차지. 둘이 더하면 n 빼기 일 제곱이 돼, 안 돼?
돼요.
되고 있는 구조 아니야? 결국 이게, 이게 누구였어? 이게, 이게 쭉 결국에. 아까 여기 적어놓은 거잖아. 그지? 맞아, 안 맞아? 얘가 누굴까? 이엔 빼기 일 제곱 제곱 식에서의 n 빼기 일 제곱의 계수 아니야, 이게? 여기까지 돼? 이해가죠? 근데 그런 게 보기에 있어, 없어? 없어, 지금. 그지? 보기에 그게 없다고. 뭐가 바뀌어 있어, 지금? 차수가 바뀌어 있지, 차수가. 그 차수를 좀 바꿔줘야 돼, 안 바꿔줘야 돼, 우리가? 바꿔주란 얘기네, 같은 놈으로서. 그지? 바꿔보자. 이엔 빼기 일 씨엔 빼기 일은 n 빼기 일이고 빼기 일이 있는 거지. 결국 누구랑 같니? 아, 이게 그냥 안 바뀌네. 일단 보기를 보면 이엔으로 출발하여 n으로 끝나든가 n 플러스 일로 끝나는 모양으로 바꿔야 돼, 안 바꿔야 돼? 바꾸란 얘기잖아. 이게 힌트네, 일단 보기가. 그지? 그 모양으로. 그럼 이걸 바꿔주란 얘기인데 나열해보면 어떻게 되지, 이거? 야, 계산을 하란 얘기다, 이거. 그러면. 자, 이엔 빼기 일 팩 이에서 n 빼면 얼마야? n팩
N.
n 빼기 일 팩.
그죠? 여기에 이엔을 하나 더 곱합시다. 그럼 여기도 이엔을 곱해야 돼, 안 곱해야 돼? 곱해야 되겠네. 맞죠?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빠져나갈 것 같고요. 마지막이 어려웠겠다 이게, 그치? 너희들. 이분의 일에 요 이분의 일 빠져나갈 거야. 요요 곱하면 뭐예요? 이엔 factorial 일단 만들어져, 안 만들어져? 만들어지지. 여기까지 되나? 되고 있어? 그 다음에 n을 여기다 하나 빌려줘. 이렇게 되지. 얘가 누구야 결국에? 이엔씨엔이에요. 이엔 factorial을 이엔 빼기 n팩, n팩 나눈 놈이잖아. 안 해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그죠? 어. 정리해봐. 마지막 디귿도 어려웠습니다. 난 이 디귿이 바로 나오는 형태인 건 줄 알고. 너희들 보고 풀어보라고 그랬던 거네. 이해되죠? 어려웠겠다, 삼백 번. 이런 문제를 이 새끼 대표 문제로 넣어놓고 애들한테.
이 엔 마이너스 일 C에 엔 마이너스 일을 이.
너 이거를 안 외우고 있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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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됐어요, 이해됐어요.
이걸 외우고 있어야 돼, 그지?
네.
그러니까 저거 모르면 이거 아무도 손을 못 대는 애들. 실제로 저렇게 계산하지 않잖아, 우리가, 그지? 하지만 알고 있어야 돼, 저거를. 정리. 넌 보기를 보면서 거꾸로 역추적할 수밖에 없다. 그지? 이거를 왜 이렇게 이 기술을 했겠어? 보기에 이엔 꼬라지가 있으니까, 그지? 이엔을 곱해서 어쨌든 가봐야 되는 거지. 가다 보니까 또 나오네. 대찬이?
네.
삼백일 번도 해야 돼 또?
이백구십구 번이요.
아, 이백,
아, 네, 이백구십구 번이요.
이백구십구 번은 어디 있어?
밑에 바로 밑에.
아, 있네. 칼채기 하다 수업 끝나겠어요. <laughs>
음, 음,
이 새끼들. 야, 이백구십구 번은 누구만 질문이야?
음. 저요. 저요.
아, 다 질문이야 또?
음. 이것들 이항정리가 엉망진창이네요. 이걸 너희들 많이 안 해봐서 그래, 이런 것들을. 안 적어봐서. 그래서 빨리 정리해.
칸치역이 요즘 잘 안 나와요.
내신에서?
아니, 이항정리 칸치역이.
내신에서?
아니, 수능이랑 그랬어.
어, 수능에서 나오지, 칸치우기가.
근데 지금이 다 십팔 년도가 다 마지막이어가지고.
그러니까 당연히 작년 수능에서도 나왔지. 근데 이제 이쪽에서 나온 게 아닌 거지. 이쪽 파트가 아니었던.
아니, 그러니까 그 이항정리로 하는 칸치역.
이항정리 칸치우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지, 그거는. 어. 그러니까 그렇게 한동안 나왔던 시기가 있었고, 또 약간 또 분위기가 또 바뀌고 막 이래, 수능이라는 게. 약간 유행을 타. 왜냐면 눈치채면 안 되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. <laughs> 매년 똑같은 거 내면 눈치채니까 또 약간 유행을 갈아타고 막 그런, 그런 것 같아. 중복작도 마찬가지 유행이 있잖아. 이거 되죠? 어, 안 되나?
아, 네, 그쪽은.
응. 이백구십구 번 더 보자, 그러면. 일단 가만 찾으면 되나, 여러분? 그지? 생각해봐. 엠씨엠, 그 다음 M 플러스 일 씨엠, M 플러스 일 이씨엠, 바라바라바라 엔씨엠. 얘는 뭘 의미하느냐? 엑스엠제곱의 엑스엠, 일 플러스 엑스엔제곱의 엑스엔제곱의 개수인 거지, 얘들아. 그럼 얘는 뭐야? 일 플러스 x의 n 플러스 일 제곱의 엑스엔제곱의 개수인 거잖아, 얘들아. 그럼 세 번째는 일 플러스 x의 n 플러스 이 제곱의 엑스엔제곱의 개수잖아. 맞아, 안 맞아? 이해되지? 그럼 가인 누가 들어가? 일 플러스 x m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x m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빠라바빠빠빠의 일 플러스 x의 n제곱 에서의 엑스엔제곱의 개수이다 라고 옆에 딱 적혀있잖아. 가 옆에. 맞아, 안 맞아? 그럼 이 새끼가 보기 이렇게 적혀있어, 안 적혀있어? 보기는 이렇게 안 적혀있지? 보기는 딱 간략하게 적혀있잖아. 뭔가 식을 요약해서. 그 이유는 뭐일 것 같아? 등비수열이잖아.
등비 아니에요? 공비가 얼마야? 일 플러스 x잖아. 저 일 플러스 x가 영이 될 수 있나? 문제 조건에. 뭐 신경 안 써도 되나? x는 영이 아닌 실수라고 돼 있네. x가 영이 아니라고 돼 있어. 일단 가볼게. 자, 그러면 일 플러스 x 빼기 일. 즉 r 빼기 일인 거지? 맞죠? 초항이 얘잖아. 일 플러스 x의 m제곱에 곱하기 일 플러스 x의 항의 개수를 세야 돼. 항의 개수. 몇 개야? n 빼기 n 플러스 일 개지 얘들아. 맞죠? n 빼기 m에다 일 더해야 되잖아. 등호 들어가 있으니, 그지? 여기에 n 빼기 m 플러스 일이 들어가겠지. 이렇게. 이렇게 되는 거야. 일은 사라져, 안 사라져? 사라지고 남는 게 x분의 어떻게 정리돼 있어? 가가. 이렇게 돼. 이거 전개했네. 이거 곱해봐. 얼마야? 일 플러스 x의 m 플러스 일 제곱이네. 그죠? 빼기 일 플러스 x의 m제곱인 거지. 일단 요걸 만족하지 않는 거는 다 지워버려. 삼 번 지워야 되겠지? 사 번도 지워야겠지? 일단 답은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야. 그죠? 이해되죠? 삼, 사, 오는 지워놓는 거지 뭐. 여기까지 됐죠? 이런 빡대끼들. 어디가 또 이해가 안 가? 지환이 됐어. 됐어? 준성이는? 아니 뭐가 뭐가 이렇게 어려운 거야 여러분들? 뭐가 문제지? 준성, 어떤 부분이 이해가 안 가?
네? 아, 아 다시 한번 봐볼게요.
아니 다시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새끼야 이게 여기가 이해 갔어 이거?
네.
가가 이거는 이해가 가?
네.
근데 이걸 이렇게 바꾼 게 이해가 안 가?
네, 밑에 거.
이게 이해가 안 간다는 거지 너 지금.
네.
이게 심각한 거야 이 새끼야. 등비수열.
아, 등, 아.
아, 나 이 새끼들 진짜. 망치 갖고 와. 망치 갖고 와, 망치! 어, 망치 있어. 저 연장통에 망치.
잠시만, 내가
잠궈줘, 잠궈줘, 잠궈, 잠그고 마스크 내리고 조커 웃어.
망치. 어, 문을 닫아.
재밌겠다.
망치로 이 새끼들 맞아야 되겠네. 머리를 한 대씩 번쩍번쩍 정신이 들게끔. 이게 저게 없네, 앞대가리가. 아니, 정신 차려서. 아, 설마 이 공식을 까먹진 않았을 거 아니야. 맞아, 안 맞아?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 번째 항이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. 일 빼기 r분의 첫 번째 항이 일 빼기 r의 n제곱. 준서, 이걸 까먹고 있었던 거야 혹시?
네? 아니, 그게 아니라 아니,
놓쳤던 거지, 수업을, 설명을.
네. 사실 그냥 네.
멍 때리다. 아니, 이게 문제가 길다 보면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그런 문제이긴 해. 매번 수업을 해보면서 느끼지만 칸 채우기 설명한 게 제일 힘들어. 선생님 혼자 노는 것 같아 맨날. <laughs> 애들은 어? 응, 응, 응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문제도 좀 보고 설명도 듣고 이렇게 해, 적어가면서 들어야 되는데 그냥 음, 수동적으로 이렇게 들, 들으면 어느 순간부터 그냥 못 따라가는 거지 이게. 내가 분명히 등비라고 얘기 적어줬어 안 적어줬어? 적어줬잖아. 그럼 여러분들이 아, 공비가 일 플러스 x니까 이 공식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선생님이 계산을 따라오고 있었어야 되는 거야. 준서가 맞아 안 맞아?
네.
여기까지 이해 갔지? 자, 나 계산하러 가자. 나는 뭐야 근데 또? 끝난 거 아니야? 이 새끼 뭘 구하면 돼 그러면?
X M X M 제곱의 계수.
어, 엑스엠제곱 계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. 간접적으로. 맞아 안 맞아?
네.
맞죠? 준석이 돼?
네.
직접적으로 구할 수 없으니. 맞죠? 그럼 이 새끼 엑스엠제곱의 계수를 계산하려면 생각해봐봐. 분모에 뭐가 있어 지금?
X.
x가 있네요. 그럼 일 플러스 x의 m제곱에는 최고차가 x의 m제곱이지. 근데 x로 나누면 엑스엠제곱이 나올 수 있어 없어?
네? 없어요.
못 나와 이 새끼는. 나오지 못해. 그럼 뭐에서 나오겠어? 이 새끼에서 나와야 되는데 차수를 x를 하나 약분시켜야 되니까 일 플러스 x에 n 플러스 일 제곱에 뭐? xn 플러스 일 제곱의 계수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맞지? 그래 x로 하나 나눌 거니까.
M이요? 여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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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이게 m이구나.
네. X M 저건 X M이요.
이거는 일 플러스 xn 플러스 일 맞지?
네. 네.
x m제곱의 계수를 구해야 돼, 안 구해야 돼? m 플러스 일 제곱이지, 그지?
네.
여기까지 돼야 안 돼. 그럼 이제 계산하자. 이건 뭐예요? m 플러스 일에서 c에 m 플러스 일 제곱의 계수를 계산하면 돼, 안 돼?
M 다음.
이런 게 보기 있어, 없어? 있네. 답은 몇 번? 일 번.
끝났네 그냥. 내가 봤을 때 지금 네 명 다 그냥 이쪽이 그냥 기초가 없어 지금 별로. 기초가 없다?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게. 이 자체가 그냥 내용이, 그치? 익숙하지가 않은 거지. 많이 안 써봐서. 막 이런 걸 막 다 따지는 게 지금 머리가 아픈 거야 지금 너희들은 막. 아우 씨, 막 눈도 아파 막 문자도 또 왜 이렇게 많아 막 이런 상황인 거야 지금. 맞아요? 자꾸 연습해야 돼. 너희들만 어려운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이쪽 파트가 어려워. 학생들이. 준석이 돼? 머리 아파?
아, 너무 아 진짜 잠을 못 자서 잠을 못 자서.
혜성이 돼?
네, 일단.
일단은 된다는 거는 지금 뭔가 안 됐다는 얘기지. <laughs> 지식이죠. 뭐냐? <laughs> 그 다음 삼백일 번 또 가자. 삼백일 번. 자, 봐. 시간을 줄게 차라리. 자, 해봐. 빨리 해봐 지금. 백날 선생님 설명 듣는 것보다 너희들이 한 번 풀어서 답을 내는 게 더 훨씬 더 좋아. 해봐 빨리. 하면서 잘 안 되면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 그냥. 그럼 한번 쭉 볼게. 여기 다 설명했던 거네 이거 뭐. 아, 이제 내가 봤을 때 너희 풀 줄 알 것 같아. 풀 수 있을 것 같다. 은강이 너도 풀어 이 자식아.
와.
어, 안 풀고 있네 이 새끼 이거. 옆에 딱 들고. 지금 이 네 명이 얼마나 열심히 풀고 있는 줄 알아 지금? 너희 또 동영상 보면서 그냥 풀라 그러니까 에이 지가 뭐 어떻게 할 거야 쓱 넘어가고 있지 너? 지금 빨리 풀어. 삼백 번. 아, 삼백일 번이네. 다 보여 너 지금 안 푸는 거.
오. 하고 있어요.
은강이 그럴 거야 막 동영상 보면서. 선생님 왜 그러지? <laughs> 이러면서 그지?
미안하다. 성대모사 하지 않을게 이제. 빨리 풀어. 가는 답을 찾았을 것이고, 그쵸? 나는 아직 못 찾았겠네. 야, 이 답을 찾을 것도 없다, 이 새끼들. 진짜. 답이 다 적혀있네, 그냥.
답 나온 사람.
쌤, 이거
응? 뭐, 얘기해봐.
나, 나로 넘어가는 게 에이씨.
응. 잘 이해가 안 가?
이거 뭔가 완전 이해가 안 가는 거 아닌데 아, 뭐 네, 이해가 잘 안 가요. 뭐 보일 것 같긴 한데.
얘 몇 개? n개지?
네.
얘도 n개 아니야, 지금?
네.
근데 이렇게 더하면 규칙이 안 보여. 잘 봐. 뭔가 하나의 숫자로 또는 하나의 어떤 문자로 묶어내진다는 얘기잖아. 맞아, 안 맞아?
네.
제곱이 다 있는데. 아, 생각해보세요. 엔씨엔의 제곱이야. 엔씨엔의 제곱. 얘는 엔씨 제로의 제곱에 n을 곱했지. 얘는 게? 얘는 돼? 그 앞에 누가 있을까?
네. 엔 마이너스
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씨 엔 마이너스 일 있지 않겠어? 제곱이? 그쵸? 근데 여기 누구야? 일이 곱해져 있지. 일이 곱해져 있잖아. 그죠? 여기까지 얘가 그 앞에 또 누가 있을까? 이 앞에 또 누가 있어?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엔씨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 또 있겠지. 여기 엔씨 엔 마이너스 이 앞에 제곱에 이가 있지 않니?
네.
근데 그 새끼 다, 다 똑같이 묶어내줘야 되잖아. 얘는 갑자기 항의 개수가 몇 개로 늘어났어?
N.
n 플러스 일 개로 늘어났어. 얘는 n개 있는데 지금 맞아 안 맞아? 뭐가 교묘하게 개수가 하나 더 늘어난 거지. 맞아 안 맞아? 그럼 결국 이 새끼하고 이 새끼는 계산하지 말란 얘기야 지금. 얘는 여기 처박혔고 얘도 여기 처박힌 거야 지금. 둘을 빼고 나서 얘가 여기 이 새끼랑 더해져 안 더해져?
더해줘요.
더해지는 거야 지금 이게. 얘가 얘랑 더해지고. 그럼 그 앞에 있는 요게 누가 있어? n 빼기 일에 엔씨의 제곱이 있어 없어? 그럼 이건 더하면 또 일이 얼마야? 일, n이네. 되죠? 얘하고 얘가 묶이고 안 적혀있으니까. 안 적혀있으니까 눈에 안 들어오면 적어 그러면 너희들이. 이 곱하기 이는 n 빼기 이. 그 다음에 얘가 얘. 없으면 적어야지 어떡할 거야. 이해가 안 가면.
세모 세모는 따로따로 계산. 그지? 그래서 힌트가 개수가 n개에서 n 플러스 일로 늘어났다. 그죠? 저걸 눈치 못 채면 얘네들을 처리하기가 뭔가 이상해져. 그지? 해석이 돼?
네.
그 다음에 답, 답은 충분히 찾을 수 있나? 못 찾나? N 곱하기 이엔씨엔 이 새끼가 크거나 같다. 십 곱하기 이엔씨엔 플러스 일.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돼 있어, 안 돼 있어? 그럼 n이 얼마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가 문제네. n이 일단 십 넘으면 성립해요, 안 해요? 얘가 더 크잖아. 이엔씨엔 플러스 일이 더 커요? 이엔씨엔이 더 커요?
이엔씨엔.
이엔씨엔이 더 크네. 그럼 십도 대입하면 삼이겠네. 구 대입하면요? n에다 구 대입하면 구 곱하기 십팔 씨 구. 이것만 살펴보면 되겠네, 뭐. 십팔 씨 얼마야? 십. 이런 젠장. 얘 계산하면 얼마죠? 구 팩. 구 팩분의 십팔 팩 곱하기 구. 얘는 십팔 팩. 얘 빼면 얼마? 팔 팩. 십 팩. 십팔 팩 지워져, 안 지워져? 지워지고 구 팩. 십 팩하고 지면 십 남아, 안 남아? 팔 팩 얘 지면 구 남아, 안 남아? 약분되면 일이지. 십도 약분되면 나오면 어, 일, 일, 일 이상 만족해야 돼. n이 구겠네. 아, 십은 당연히 성립하니까. 그지? 어, 이렇게 찾아야지 뭐. 이해는 돼?
네.
칸 채우기 이제 끝났나? 와! 또 나와!
어우.
삼백삼십오를 갈 건데 오 분만 쉬었다 해. 너 힘들지?
네.
오 분만 쉬었다 합시다.
이거는.